자기 이름으로 생명보험이 17개가 되어져 있는 건 거죠?
네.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도 생명보험이 두세 개잖아요.
네네.
근데 17개가 있었어요, 생명보험이. 이혼 소송 중에 알게 된 게.
그거를
근데 김병만 씨는 거기에 동의한 적이 없나요?
그렇죠. 모르고 있었던 거였죠.
근데 본인 사인이 없으면 가입이 안 될 텐데.
그렇죠. 그걸 다 임의로 그냥 와이프셨으니까 그때 당시에 임의로 그냥 가입을 다 하신 거예요.
네네.
거기다가 이혼 소송 직전까지 모든 수입을 관리를 그 전처분이 하셨어요.
기자슈 마지영입니다. 방송인 김병만 씨를 둘러싸고 전처 이미 이혼한 아내와 진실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일단 이미 이혼한 아내는 결혼 생활 중에 김병만 씨로부터 맞았다, 상습적으로 때렸다라는 폭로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김병만 씨는 소속사를 통해서 사실무근이다, 공식적으로 부인을 했죠. 그런데 단순히 이것뿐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에 여러 가지 폭로와 이거에 대한 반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두 사람과 관련된 소송은 두 가지임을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혼, 가사소송입니다. 이건 이미 마무리가 됐어요. 두 사람은 법적으로 이미 이혼이 성립됐고 마무리가 됐다는 거죠. 근데 마무리가 됐다고만 볼 수가 없는 게 김병만 씨의 주장에 따르면 재산 분할이 분명히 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졌는데 아직까지 그 돈을 다 받지 못하고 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형사소송입니다. 바로 때렸다는 이 부분인데 이건 아직 검찰에 있거든요. 검찰에서 아직 구체적인 판단을 내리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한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사안, 대법원까지 가서 마무리가 된 가사소송, 그리고 현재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인 형사소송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사람의 결혼과 이혼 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지난 2011년 김병만 씨는 비연예인인 A씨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2020년 소송 끝에 이혼을 하게 됐죠. 그는 최근까지 한 방송에 나와서 아내에게 이혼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했다. 이혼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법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었다. 합의가 안 됐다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자, 이런 방송이 계속되다 보니까 전처 입장에서도 본인의 입장을 피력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전처의 입장을 살펴보면 너무 분하고 억울하다. 이제 김병만 씨가 거짓말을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결혼 1년 만에 별거를 시작했다라는 김병만 씨의 주장부터 많은 얘기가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10년간 별거를 지속했다는 김병만 씨의 주장 역시 거짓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전처는 김병만 씨가 결혼 생활 동안 상습적으로 때렸고 현재도 이와 관련해서 검찰에 송치된 상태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현재 이 사건이 검찰에 송치돼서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일단 A씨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 2011년이 아닌 2010년 1월부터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2019년 김병만 씨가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파경을 맞았다는 거죠. 자, A씨는 김병만 씨의 이혼 소송이 너무나 갑작스러웠다는 입장이었고요. 결혼 후 10여 년을 별거했다는 김병만의 주장 역시 당황스럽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A씨가 한 매체를 통해서 한 얘기를 보면은 이혼 소리를 들은 적은 없다. 처음 김병만 씨가 집을 나가 생활한 건 딸의 수험생 생활 때문이었다. 연예인이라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낮과 밤이 바뀐 생활을 할 때도 있었다. 아이가 입시생인 터라 생활 패턴이 안 맞아서 아이 공부에 문제가 생길까봐 매니저 숙소를 왔다 갔다 하며 지냈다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는데 여기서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면 2010년, 11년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아이가 수험생이다. 결혼 생활은 10년 정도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 할 수 있는데 결혼할 때 전처에게는 초등학생 딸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성장을 해서 수험생이 됐기 때문에 이 공부하는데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김병만이 그렇게 했던 것이지 별거 생활은 길게 한 게 아니었다는 게 전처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김병만 씨가 오히려 반대로 전처를 상대로 고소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건 어떤 사건인지 말씀해 드리면 일단 두 사람은 2020년 법적으로 남남이 됐습니다. 대법까지 갔어요. 사실 가사 사건이 대법까지 간다는 얘기는 정말 두 사람이 어떠한 합의점을 찾지 못한 채 팽팽한 평행선을 그렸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이혼 후 2년이 지나서 김병만 씨는 2022년 12월 23일 A씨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즉 사기, 컴퓨터 등 사용 사기, 절도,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등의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2022년 12월 23일이면 약 2년 전이죠. 근데 왜 A씨가 지금 이렇게 언론에 대응을 하게 됐냐를 놓고 봤을 때 2년간의 긴 싸움 끝에 2024년 9월 23일 혐의 없음, 즉 불송치 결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결국 이 사안도 2년 가까이 수사가 진행될 정도로 굉장히 방대한 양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김병만 씨가 제기한 소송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는 전처가 김병만 씨를 고소를 했습니다. 근데 시기적으로 볼 때 김병만 씨의 고소가 마무리된 뒤는 아니고 진행되고 있을 때 올해 초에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A씨는 결혼 생활 당시 비일비재하게 상습적으로 때렸고 또한 가정 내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고 김병만 씨를 고소를 했는데, 경찰이 조사한 끝에 지난 7월 24일 김병만 씨를 폭행 혐의로 의정부 지방검찰청에 송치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김병만 씨의 변호인과 통화를 했는데 다소 의견이 다른 게 있습니다. 검찰로 보내긴 보냈다, 송치한 건 맞는데 불기소 의견이었다는 거예요. 즉 경찰이 조사를 해보니까 재판을 받을 만한 사안 아니다, 기소를 하지 말아달라, 불기소 의견으로 보낸 거였고, 그럼 왜 이리 시간이 오래 걸리냐? 변호사의 얘기에 따르면 현재 중간에 이 담당 검사가 교체가 돼서 이 시기가 길어지고 있는 것일 뿐 이건 문제가 없다, 입증이 될 거다, 이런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A씨는 상습적으로 맞았다. 너무 맞다 보니까 당시의 심각성을 몰랐다. 딸도 제가 맞는 장면을 4차례 본 적이 있다. 사실 자랄 때는 공주 왕비처럼 잘해줬다. 그래서 그 시간만 지나가면 또 괜찮다고 제가 생각했던 것 같다. 그게 지나면 너무나도 잔인하게 때렸다면서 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딸도 맞는 장면을 봤다고 얘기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게다가 딸이 어리지 않습니다. 수험생이라고 말이 나올 정도니까 충분히 자기의 가치 판단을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딸이 어떤 증언을 하게 될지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 양당 간에 벌어진 일이지만 이 목격자가 있다는 거, 향후 이 수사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결혼 생활을 그래도 꽤 오래 유지해왔고 이혼한 지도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왜 이 시점에 전처는 언론을 통해서 알리려고 한 걸까요? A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단 결혼 생활 중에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고, 그리고 잘못 알려진 결혼 생활과 이혼 과정에 대해서 터놓기까지 일단 힘든 시간이 있었다고 하고요. 자신과 김병만을 위해 모든 것을 안고 가고 싶었다는데, 하지만 자신에 대한 오해가 커지면서 어쩔 수 없이 입장을 표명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당 매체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 내용인즉 최근에 김병만 씨가 활동을 재개했잖아요. 그러면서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의 속내를 밝히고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사실이 아니다, 왜곡됐다, 그로 인해서 나를 둘러싼 오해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이게 바로 A씨의 주장인 겁니다. 자, 그럼 이런 A씨의 주장에 대해서 김병만 씨의 입장은 어떨지 공식적인 입장문을 통해서 제가 조목조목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김병만 씨가 전처를 때렸다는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서두에 밝혔고요. 그 다음, 그분은 법원에서 이혼소송 재산분할로 인정한 돈을 주지 않으려고 허위 고소를 했습니다. 이미 경찰에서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가 됐고 대법원 판결에서도 폭행 사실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문장은 굉장히 모호하고 오해 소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가 섞여 있어요. 대법원 판결에서도 폭행 사실은 인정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여기서 대법원 판결은 가사사건입니다. 가사사건 대법원까지 갔던 얘기고 현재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검찰 단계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찰에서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다. 검찰에 송치를 하긴 했는데 불기소, 즉 재판으로 보내지 말아라. 이게 수사한 경찰의 의견이다. 이렇게 넘겨졌다는 거죠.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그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처, 이혼한 아내가 아니라 그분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이거 자체가 양측 간의 감정의 골이 굉장히 깊다고 볼 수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검찰 송치는 맞는데 불기소 의견이다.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경찰이 볼 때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불송치, 검찰로 보내지 않는다, 이런 처분을 하기도 하는데 과연 검찰에서 어떠한 판단을 내릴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법원 판결에서도 인정되지 않았다. 이게 뭐냐면은 두 사람은 굉장히 긴 이혼 소송을 거쳤죠. 대법원까지 갔으니까요. 그 와중에도 분명 왜 이혼을 하게 되는지 귀측 사유를 놓고 양측이 싸웠을 겁니다. 이 와중에도 전처 A씨가 김병만 씨에게 맞았다, 이런 주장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가사사건 대법원 판결에서 인정되지 않았다. 즉 가사사건에서도 인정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형사사건에서도 인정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바로 김병만 씨의 주장인 겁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아시다시피 김병만 씨는 정글의 법칙을 시작으로 생존왕까지 주로 몸을 내던지는 예능을 해왔습니다. 어렵게 번 출연료는 그분이 관리를 했습니다. 이혼 소송으로 재산 분할이 결정됐지만 김병만 씨가 예능으로 번 돈 대부분을 그분이 갖고 있어서 김병만 씨가 돈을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직 다 받지 못했다는 얘기는 제가 통화에서도 거듭 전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못 받았는지, 못 받은 게 맞는지 이건 주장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확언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만약 못 받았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법적 조치를 통해서 받으려고 하는 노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내용이 굉장히 좀 충격적입니다. 그분은 이혼 판결이 난 이후에도 성인인 딸을 파양하는데 30억 원을 요구하며 딸을 여전히 김병만 씨의 호적에 올려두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앞서 얘기했던 그 부분입니다. 결혼할 때 전처는 이미 딸이 있었습니다. 그때 초등학생인데 결혼하면서 김병만 씨의 호적에 올리게 됐다는 거죠. 현재는 24살에서 25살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혼을 했고 김병만 씨와는 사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기 때문에 파양, 즉 자기의 호적과는 분리를 하고 싶은데 이게 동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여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거를 해주는 조건으로 30억 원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이건 아직까지 김병만 씨의 주장이고 실질적으로 30억 원을 요구했는지 여부는 분명히 이걸 거듭 요구했으면은 물증이 있을 겁니다. 문자 메시지든 녹취든 이런 게 나와야지 조금 더 확실하게 한쪽 얘기가 맞고 틀리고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향후 제가 볼 땐 재산 분할 과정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면 현재 김병만 씨의 호적에 이 딸이 등재가 돼 있기 때문에 이대로면 어떻게 되죠? 법적으로 김병만 씨의 직계로서 향후 상속의 대상이 될 수 있겠죠. 그 부분 때문이라도 김병만 씨가 향후 뭐 재혼이나 또 다른 가정을 꾸렸을 경우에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해소를 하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이미 생명보험을 수십 개 들어놓은 사실을 이혼 소송 중에 알게 되어 김병만 씨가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일단 이혼 소송 과정에서 김병만 씨가 자기 이름으로 된 생명보험이 17개나 가입돼 있다는 걸 알았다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생각을 할 때 생명보험은 한 두세 개 정도 가입을 하는데 17개가 있었다는 게 너무 놀랍다는 거죠. 앞서 이 부분은 사실이라면 박수홍 씨 사태와 어느 정도 좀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보험 가입 과정에서 김병만 씨가 동의를 했는지 여부를 물었더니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통상 본인의 사인, 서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임의로 했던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아내이기 때문에 다 가입을 했다는 거죠. 만약에 그랬다면은 김병만 씨 동의 없이 이루어졌다면 이 보험 해지가 필요한데 해지 역시 본인 의지로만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 가지 법적 절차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어느 정도 사실인지는 추가적인 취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태 굉장히 민감한 얘기, 또 사생활이지만 이게 때렸다는 형사사건까지 결부됐기 때문에 사회적 이슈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지, 누가 더 신빙성 있는 물증을 내놓을 수 있는지 저희가 취재 후에 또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